안녕하세요, 장이장이요.
안녕하십니까. 2프로 이상민입니다.
황도 이장입니다. 서울 남자입니다.
<laughs> 아니, 여기 이 바닷가에다 갖다 놓고 무슨 서울을 찾나 이 사람이 참.
네. 아유, 저,
오늘 말이요, 샤워장 하나 만들 건데 샤워장 어떻게 만들어야 돼요? 뭐 벽돌로 쌓아 어떻게 해요?
아니, 형님, 나도 남자끼리 이게 보여주면 괜찮은데 여기 뭐 공중 목욕탕도 아니고 민망해. 그래서 샤워장을 하나 만들고 싶은데 저기다가 해놓고서 그냥 가림막 하나만 이렇게 딱 하면 좋겠어.
저기 있다가
네.
그러면은 어떤 식으로 하실 건가만 해주시면.
간단해요. 예전에 그 바가지 우물 그 아시죠?
어디 있어?
네.
아,
이 바가지 우물은 이렇게 물 이렇게 있어서 아유 시원해라 이런 거, 이런 컨셉이요.
아,
그러니까 여기서는 물이 귀하잖아요. 많이 쓰면 안 되니까.
귀여죠.
그러니까 요 바가지 우물 타입으로 이렇게 그냥
예.
조금씩.
예, 쓸 수 있게끔.
이거 하나면 충분하구먼.
어우, 아유, 뿌리 쩔어가지고. 겁나 무거워. 이장님 세워가지고.
아, 추워서요?
예.
아유, 젊은 사람들이라 힘이 좋구먼.
아니 얘는 목욕하기 좋은 장소가 view가 여기가 좋잖아요. 여기. 네. 여기. 여기.
집이 있으면 영을 엮어서 하는데 쑥대 키가 사람 키만 하니 키보다도 더 큰데 뭐 쑥대로다가 싹 하면 되지. 자, 이거 뭐 황도에 와서 또 자연으로다가 이렇게 딱 이렇게 딱 이러면 되겠네. 이렇게 세우고 이렇게 세우고 이런 식으로다가 딱딱 하면 돼.
농사 짓던 사람입니다, 이장님.
그 위에 이렇게 내야 되나? 땀이 줄줄 흐르네 흘러.
이장님 날 더우니까 얼른
자, 이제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알아서 보강해.
우와. 남들은 이렇게 돈 주고 이렇게 그 오고 막 그래 뻘개 벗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렇지.
근데 여기는 그럴 필요도 없네. 이거 그냥 자연 쑥향이잖아요, 이거.
그럼 여기로 들어와서 아, 여기서 바가지만 하나 담궈 놓으면은 여기서 퍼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잖아.
응? 쑥 그러니까. 이거 둘이 해도 되겠네.
야, 육모초도 익모초 그것도 여기 굴렸어.
예.
마르면은 이게 쑥향하고 익모초 그 마른 냄새, 물을 살짝.
그럼 이게 천연 첨가제네요, 이게?
그렇지. 야, 야,
아유, 좋네. 애써쇼. 아유, 가서 저기 그 해수욕 가요, 해수욕.
애쓰나마나 뭐. 아유, 내가 가야지 안 되겠어.
예?
지금 얼른 물에 들어가야 돼, 이거.
예, 내가 물 받아놓을게요, 여기.
그래요.
그래, 얼른 해수욕 가요. 더워서 안 되겠어.
아이고, 이제 물놀이나 하다가.
아유,
오, 오.
몸에 발라도
<laughs>
귀에 물 들어가요. 쑥으로 막고 준비를 하셔야지.
와,
으쌰!
됐어. 이것도 뒤집어져.
끈을 잡으셔야지, 끈을. 손 넣어가지고. 큰일 났네.
이 뒤집어져, 이렇게.
그렇게 해도 돼요. 아유, 여자가 보면 어떡하려고 그래요, 그거. 좀 다물어요, 거기 좀.
꼭 잡아야 돼, 꼭.
아유,
야야, 말. 아유, 씨.
아유,
그러면 꼭 잡고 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잡고, 잡고, 잡고.
아이고, 아유, 이장사.
다양으로.
아유.
가요?
아유. 아유.
아유,
잡고 있어, 잡고.
아유, 아유, 아유. 이거 안 돼.
나가셔야 돼, 이장님. 안 돼.
아이고, 물 다 먹으면 황도 어떡해요, 바닷물. <laughs> 뱉어내요.
황도 이장님 왜 안 들어오세요?
아유, 모양 빠지게 남자가 왜 물에 왜 들어가요, 젖고.
얘는 손으로만 여기 잡아, 이렇게. 그러면 내 몸은 뜬다고, 이렇게.
아, 그래요?
이렇게 뜨고 발만 쳐서 그러면 방향만 바꾸고 이렇게 손만 잡아주면 된다고.
근데
그러면 어디든지 갈 수 있다. 이걸 안 하면 막 넘어지지.
아, 그래요?
알았어.
아, 이렇게.
이렇게 팔을 펴고 그리고 다리는 쳐서 방향을.
어.
아니, 근데 왜 뒤로 가요?
또.
아니, 팔을 펴야 된다니까.
아이씨, 빨리 잡아 이것도.
아, 내가
이장 1, 2 살려!
너 수영 선수니까 한번 여기서 저기 한번 갔다 와봐. 어렸을 때 수영 선수 메달 잔뜩 있어요.
이프로님 그 가구 하나 갖고 와요.
야,
오메! 물개네, 물개.
야, 야, 잘한다. 야, 저 정도는 해야 되는데.
아니, 저기 또 저렇게 가. 저기 사람이요?
<laughs> 야, 물개 왔다, 물개.
아니, 저기 사람이요?
차는 게 안 되면 개구리가 수영하는 것처럼 하면 돼. 발을 몰아가지고 이렇게.
아, 이렇게, 그렇게.
예, 이렇게 쭉 펴가지고 이렇게 하면 돼.
알았어, 알았어.
여기를 가볍게 손가락만, 여기를 너무 의지하시니까 그래. 손가락만 이렇게.
알았어.
엄지 손가락만. 그리고 팔은 쭉 펴셔. 자연스럽게. 자, 가세요. 개구리가 하듯이 발을 못 차면, 그렇죠. 그런 식으로 쭉쭉 밀어. 쭉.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면 안 나.
아유, 무서워. 아유, 무서워.
<laughs> 놓고 해야 돼, 난. 그거 해갖고 하면 안 돼. 뒤집어져가지고. 거기 있나 봐봐, 한번.
예.
눈 뜨고 댕기는 거냐?
아니,
고기고 뭐고 하나도 없어요, 이거는.
누님, 나 혼자 바다에 놀러 왔습니다. 나도 이거 하나 사시오. 이거 봐, 이게 이렇게 딱 맞아야지. 이게 부하면 안 된다니까. 누님, 여기 오시려면 수영을 배워야 되겠어요. 나 죽을 뻔했어요. 바닷물 그냥 한 말은 먹었어요, 지금. 아이고. 아, 2%는 지금 잠수했어. 물고기 잡으려고.
아유, 저 2% 저쪽 가시오. 어디 가시오? 아유, 어디 가시오?
여기는 고기 없어. 우럭 새끼 많은 거 알아요.
우럭 새끼 있어.
정말 그렇게 놔주시면 돼. 그 밑에 하시면 신발을 벗으시고. 글로 갈 때 조심하셔야 돼.
물개 마냥 여기로 올라가야겠네. 누님, 바다는 절대 가지 마세요. 물 한 말 먹었어요, 물.